안녕하세요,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웰리머크로부터 협찬받은 WM207 쿼츠 모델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그랜드세이코의 SLGH005 Evolution 9 자작나무 컬렉션을 오마주한 신제품입니다. 원작과의 차이점을 찾아본다면 우선 오토매틱이 아닌 쿼츠로 만들었다는 것과 40mm에서 36mm로 상당히 작아진 점이 특징이죠. 이 시계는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53달러에 판매 중이며 화이트, light blue, deep blue, green 컬러로 총 4가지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리뷰하는 모델은 가장 기본이면서 오리지널과 유사한 화이트 다이얼 제품이죠. 1,500만원 정도 하는 오리지널과 비교하는 것은 무리가 있지만 저렴한 쿼츠로 만들어 접근성을 높인 부분은 높게 평가할 만하네요. 자, 과연 이 시계는 어떤 수준이고 살만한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사양부터 보죠. 케이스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이며 직경은 36mm, lug to lug는 44mm, 두께는 9.4mm입니다. 밴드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이며 폭은 19mm이죠. 글라스는 flat한 사파이어 크리스털에 무반사 코팅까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movement는 미요타 세이코 VH31 메카 쿼츠가 장착되어 있으며 100m 방수 성능을 지니고 있죠. 특징으로는 자작나무 패턴의 다이얼과 C3 슈퍼 루미노바 야광도료가 사용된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36mm dress watch라서 한눈에 봐도 컴팩트하게 보이네요. 제 손목에는 좀 작은 편인데 손목이 가는 남성부터 여성까지 커버가 가능한 small 사이즈입니다. 케이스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이며 측면은 유광, 전면부는 무광으로 처리하고 있죠. 글라스는 flat한 사파이어 크리스털로 무반사 코팅 처리가 되어서 다이얼이 또렷하게 보이네요. 안쪽의 다이얼 표면은 스틸 컬러의 자작나무 패턴의 텍스처가 특징이며 오리지널이 세로형이라면 웰리머크는 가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곽에는 실버 컬러의 bindex로 입체감을 살리고 있고 초단위로 눈금 처리를 하고 있죠. 상단에는 웰리머크 로고, 하단에는 쿼츠와 방수 표기가 작게 새겨져 있습니다. non-date 다이얼이라서 상당히 깔끔한 편이며 중앙에 시분초 3개 hands가 위치하죠. 야광은 시분침의 끝자락에 가늘게 처리해서 어두운 곳에서 green 컬러로 발광을 합니다. C3 슈퍼 루미노바 야광 처리를 해서 성능을 높이고는 있는데 야광 영역이 너무 작기 때문에 크게 눈에 띄진 않네요. 그럼 측면을 살펴보죠. 시계의 두께는 약 9.4mm로 상당히 슬림한 편입니다. 측면에서 보면 케이스의 부드러운 곡선이 도드라지죠. 용두는 push-pull 방식으로 오픈이 되며 1단에서는 시간 조정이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시계에는 세이코 메카 쿼츠가 장착되어 있어서 일반 쿼츠와는 다른 부드러운 초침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죠. 다음으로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스와 동일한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무광 마감 처리가 된 사면줄 bracelet이죠. End link는 solid이며 밴드 폭은 19mm, 끝자락까지 17.5mm로 좁아지는 구조입니다. 퀄리티는 좋은 편인데 홀수 단위 사이즈 밴드라서 줄질에 제약이 있긴 하네요. 깔끔한 드레스워치라 가죽 스트랩으로 교체하는 것도 좋은 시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버클은 locking 장치가 있는 push button folding clasp이죠. 다음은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은 screw open 방식의 solid case back이며 별다른 표기가 없이 깨끗하네요. 오픈을 하면 일본 세이코사의 VH31 메카쿼츠 movement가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당 4회 진동하여 기계식 시계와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sweep seconds 쿼츠로 가성비 쿼츠 모델에 두루 사용되는 검증된 부품이라고 보면 되죠. 그럼 손목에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자작나무 텍스처의 다이얼이 개성을 잘 살리고 있네요. 제 손목에서는 너무 작은 편이긴 한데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의 드레스워치를 찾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대안이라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착용감도 좋고 시인성도 나쁘지가 않죠. 거기에 100m 방수 성능까지 지녀서 침수 걱정이 없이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너무 dressy하지 않기 때문에 줄질에 따라서 캐주얼하게 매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보죠. 일단 가격 대비 품질과 스펙이 준수한 시계입니다. 아주 큰 기능을 지닌 제품은 아니지만 깔끔한 디자인에 선호도 높은 사이즈로 만들어내서 상품성을 높였네요. 53달러의 가격에 AR 코팅 사파이어 글라스, 세이코 VH31 메카 쿼츠, 100m 방수의 C3 슈퍼 루미노바 야광까지 갖출 건 다 갖춘 시계이죠. 그리고 컬러 variation도 잘 된 편이라서 취향에 맞게 선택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랜드 세이코 같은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쿼츠 시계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장바구니에 담아두셨다가 11월 광군제 세일 시기에 저렴하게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